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다니엘 6장 19절에서 23절 말씀. 다 찾으셨을 줄 믿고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다니엘의 이야기죠. 다니엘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상의 왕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라고 믿고 그 믿음대로 지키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오늘 다니엘은요, 바벨론, 여러분 아시죠? 바벨론 왕국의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왕, 그리고 그 이후에 메대 왕국의 다리오 왕, 이 세 왕을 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이 나라의 왕이 계속 바뀌는데도 그 높은 지위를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었던 비법이 뭐였을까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다니엘이 유능하기도 했습니다. 왕들이 보기에. 그런데 그와 더불어서 다니엘의 왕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실 설교가 끝났어요. <laughs> 다니엘의 유일한 왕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읽진 않았는데 다니엘 4장, 5장, 6장을 쭉 같이 내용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4장입니다. 4장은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제가 쭉쭉쭉 넘어갈 거니까 저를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됩니다. 꿈. 근데 그 꿈은 하나님께서 꾸게 하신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에 대해서 기억을 하게 돼요. 기억을 해요. 이 꿈을 해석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이 꿈을 누가 해석을 하죠? 다니엘이 해석을 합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의 내용을 들은 다니엘이 근심에 빠져요. 왜 근심했을까요? 좋은 내용이 아니었거든요. 왕의 신하라면 왕의 마음을 기분 좋게 해드리고 싶고 좋은 말을 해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그런데 다니엘은 지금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 이 꿈은 하나님이 꾸게 하신 꿈이구나. 하나님이 지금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분명히 있구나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아주 정직하게 그 꿈을 해석해 줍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요. 느부갓네살 왕에게 대왕께서는 인간 사회에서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들짐승과 함께 살 것이고 7년 동안 소처럼 풀을 먹고 이슬에 젖을 것입니다. 그때 왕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인간 나라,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누구에게든지 그가 원하는 자에게 나라를 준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왕은 결국 쫓겨날 겁니다. 왕은 소처럼 풀을 뜯어먹고 살게 될 거예요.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말하는 것을 받으세요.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세요. 그리하시면 왕의 편안함이 장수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자기 윗사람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감한 사람이 또 있을까요? 근데 다니엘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에게 왕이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당신 또한 결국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빨리 하나님께 죄를 고하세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세요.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미치광이처럼 살게 될 것입니다. 라고 아주 있는 그대로 왕에게 말을 했습니다. 이런 경고의 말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 왕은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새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12달이 지난 후에도 그 교만함으로 인해서 그 꿈의 모습 그대로 미치광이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7년이 지나서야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다니엘이 또 이렇게 말해요. 지금부터라도 죄를 버리고 옳은 일을 행하라고. 옳은 일을 행하셔야 한다고 다니엘이 왕에게 계속 말을 합니다. 바벨론의 왕이라고 했죠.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은 강대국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강대국. 근데 그 강한 나라의 왕 또한도 결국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시면 그 왕도 그냥 연약한 인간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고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면서 진짜 강해 보이는 정말 철옹성 같은 그러한 그 모든 존재보다 그 위에 계시고 그것들을 다스리시는 주인 되신 하나님, 왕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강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일지라도 그것을 다스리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나의 하루를 다스리시고 나의 인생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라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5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5장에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벨사살 왕이 나옵니다. 이 벨사살 왕도 결국 멸망하게 돼요. 그것을 예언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을 이어서 벨사살이 왕이 되었습니다. 하루는 이 왕이 귀족 1,000명을 불러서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그들은 술을 마시고 금, 은, 구리 같은 것들로 신을 만들어요. 우상을 만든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섬기는 의식도 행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있는 거죠. 이 느부갓네살 왕의 그 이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교만한 태도를 취하다가 결국 다시 멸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어요. 그 잔치를 벌이는 그 중에 갑자기 손가락이 하나 나타나서 벽에 글씨를 막 씁니다. 글씨를 썼는데 그 자리에 있던 그 왕의 지혜자들 중에서도 아무도 그 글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그 벨사살 왕의 왕비가 왕에게 다니엘을 알려줘요. 그래서 다니엘이 이제 느부갓네살 왕에 대한 이야기도 하면서 그의 죄를, 벨사살 왕의 죄를 지적합니다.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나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라고 감히 신하가 벨사살 왕에게 왕의 죄를 적나라하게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이 벽에 써져 있는 그 글씨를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그 글은 메네 메네 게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자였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를 끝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지금 상황이요, 술판이 벌어졌고 귀족들을 모아놓고 온갖 신상들을 세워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경고하신 거예요. 내가 이 나라를 망하게 하겠다. 너희가 얼마나 무익한 사람들인지, 얼마나 연약한 존재들인지 내가 나의 권능으로 너희 앞에 보이겠다. 너희를 멸망시킴으로. 이렇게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그날 밤에 메대 사람 다리오가 벨사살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이 강대국이 없어져 버려요. 이 한 나라가 세워지고 무너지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개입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 뜻하시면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다시 말하면 온 우주와 이 세상의 참된 왕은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건, 사고, 일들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벨론이 멸망하고 메대의 다리오 왕이 세워지게 됩니다. 이 다리오 왕은요, 전국을 통치하기 위해서 120명의 고관을 세우고 그들 위에 총리 3명을 세웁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누구였을까요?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총리로 세운 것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을 위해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다니엘이 뛰어난 사람이라는 거를 이 다리오 왕은 인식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나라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니엘을 총리로 세워서 나라를 맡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다른 총리들이요, 다니엘이 아닌 그 다른 총리들이 다니엘을 시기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다니엘을 무너뜨릴 꾀를 이제 다니엘을 고발하기 위해서 다니엘의 허물을 찾습니다. 근데 허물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죠. 그런데 다니엘의 허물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원수들이 이 다니엘을 무너뜨리기 위해 트집 잡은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였냐면 바로 다니엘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다니엘의 그 믿음을 이 총리들이 흠잡고 다니엘을 흔들려고 그거를 이제 무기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왕에게 찾아가죠. 왕이여, 우리 30일 동안 그 누구든지 왕 외에 다른 무언가를 섬기거나 기도하거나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버립시다 라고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말을 왕은 허락하게 되죠. 여러분, 30일입니다. 30일. 이 30일 동안 기도 안 하면 살아요. 사자굴에 들어가면 살아서 나온다는 보장이 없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가 이 믿음을 <laughs> 저버리자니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내가 이 믿음을 지켜내자니 난 죽은 목숨이고, 숨어서 기도할까? <laughs> 속으로 할까? <laughs> 조용히 속삭이면서 믿음을 지킬까? 저는 진짜 막 고민하다가 일단 내 목숨을 부지하고 보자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늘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 하루 3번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다니엘은 자기가 가진 믿음, 자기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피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죠? 다니엘은 결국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했는데요. 때로는 이렇게 위기가 닥치거나 죽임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지켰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지고 나서 다음날 새벽이 되었습니다. 다음날 새벽에 이 사실 다니엘을 정말 아꼈던 이 다리오 왕이 사자굴로 막 달려갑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불러요. 다니엘을 어떻게 불렀는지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다니엘을 어떻게 부르냐면요. 네, 다니엘을 어떻게 부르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사자굴에서 구해내셨느냐? 라고 묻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죠. 20절입니다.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아멘. 다리오 왕이요, 다니엘을 아꼈어요. 다니엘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을 알 뿐만 아니라 그 다니엘이 굳건하게 지킨 그 믿음, 그것이 증거가 되어서, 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다니엘만 안 것이 아니라 다니엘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요. 그 다니엘이 이렇게 말하죠. 나의 하나님이 자기의 천사를 보내서 사자의 입을 막았습니다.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나에게 죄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왕이요, 저는 왕도 해치지 않았습니다. 왕에게 잘못한 것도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누가 답을 말해버렸네. 누가 다니엘을 지키셨죠? 하나님이요. 하나님께서는 그 다니엘의 믿음을 보셨을 것입니다. 다니엘아, 내가 너의 믿음을 보았다. 네가 나를 어떻게 믿는지 내가 보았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반드시 지킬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니엘을 살리심으로 어떻게 하시냐면, 다리오 왕이 이 다니엘이 살아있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선언한다. 내 제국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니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숭배해라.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나라는 망하지 않을 것이다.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의 나라는 망하지 않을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하실 것이다. 그가 다니엘을 구출하여 사자의 밥이 되지 않게 하셨다. 라고 왕이 선포합니다. 바벨론, 여러분, 강대국 바벨론의 왕을 무너뜨린 사람이었습니다. 이 다리오 왕이요. 이 세상에 무서울 것이 하나도 없는 이 왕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이 다니엘의 믿음을 통해서 누구를 보았죠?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살아계시지 않는다면 사람이 저렇게까지 할 수 없고 살아나올 수 없다. 다니엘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선포하게 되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을 숭배해라. 이것은요, 다니엘의 믿음을 통해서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한다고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고요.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근데 이 소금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소금에서는 무슨 맛이 나죠? 짠맛이 나죠. 근데 이 소금이 이 짠맛의 기능을 잃어버리면 이게 음식을 할 때 넣을까요, 말까요? 안 넣게 되죠. 이 소금의 역할, 그 짠맛을 잃어버리면 얘가 존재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음식물 쓰레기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금은 이 짠맛을 내는 이 기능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를 소금에 비유하시고 계속 짠맛을 유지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잖아요. 소금으로서의 기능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라. 짠맛을 내는 그 역할을 해라. 이 말은요, 너희가 이 소금이 세상 속에 나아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데 이 세상에 나아가서 이 짠맛을 내지 못하고 믿음의 사람으로 이 세상에 던져졌는데 이 믿음을 유지하지 못하고 제 기능을 잃어버리면 결국 우리도 던져져서 밟힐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믿음, 이 믿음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성숙해 가고 성숙한 믿음을 향해 나아가고, 그리고 이 믿음을 우리의 우선순위에 두고 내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고 있으면, 그 짠맛을 내는 그 역할을 굳건하게 지키고 있으면 오늘 다리오 왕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다니엘은요, 다리오 왕의 시대뿐만 아니라 고레스 왕의 시대까지도 형통했다고 합니다. 어릴 때 바벨론에 다니엘이요, 포로로 끌려갔었어요. 포로였습니다. 근데 그 포로로 끌려갔던 그 나라에서 환관이 되고 바벨론의 셋째 통치자가 되었지만 이 메대와 바사 총리가 되어서 계속해서 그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 다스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그 나라에서요. 포로로 끌려갔던 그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이 사실이 가능했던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다니엘은 이 땅의 유일한 왕, 나의 주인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는 이 신앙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주인은 누구인가? 내가 침묵하고 내가 소리 지르고 내가 선포하게 하는 그 기준, 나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그것은 무엇인가? 나의 자녀인가? 나의 건강인가? 나의 남편인가? 돈인가? 아니면 두려움인가? 어쩌면 나 자신인가? 내가 섬겨야 할 그 왕의 자리에 내가 가고 서는 것을 주관하고 좌우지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나? 나는 종으로서의 삶을 지금 살고 있나? 하나님 자녀로서 그 마땅한 삶을 살고 있나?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니엘 이 말씀이 저희에게 말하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믿음을 지켰을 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그 신앙을 담대하게 지켜냈을 때 그것이 나에게만 머물러 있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나의 그 믿음을 지켜내는 그 모든 시간들, 나의 모든 싸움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믿음을 지켜내는 그 시간들, 그 싸움들, 순종들을 반드시 사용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는 곳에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가슴에 새기시고 믿음을 지키는 것을 주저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승리하신 그 길을 우리가 뒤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의지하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그 믿음을 지켜내는 것을 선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커 보이고 내가 처한 상황이 너무 커 보여서 우리의 온 마음과 두 눈이 하나님이 아닌 현실을 바라볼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아버지, 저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온 천하를 다스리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왕 되심을 우리가 믿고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느 것도 우리를 흔들 수 없고 우리의 걸음을, 우리의 시간을 주관할 수 없음을 우리가 우리 마음 중심에 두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탄의 꾀임에 굴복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온전히 겸손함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매 순간 하나님께 뜻을 묻고 방향을 물으며 믿음의 선택을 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날들을 아버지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함으로 증인된 삶을, 성도로서의 삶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